중국 해커가 해킹으로 버는 자금량을 수정하겠습니다. ini 폴더에서 object 폴더로 가셔서 China Infantry ini 엽니다. 컨트롤 F키 누르시고 해커를 영문으로 적어서 찾습니다. 아래로 내리시면은 Behavior Hack Internet AI Update가 있습니다. 여기서 Cash Update Delay는 돈을 버는 간격입니다. 수치가 적을수록 빨리 벌겠죠. 그리고 Regular Cash Amount는 해커가 버는 자금량인데 500으로 수정해 볼게요. Veteran Cash 그리고 Elite Cash, Hero Cash가 있는데 승진하면서 돈을 더 많이 버네요. 다 수정하겠습니다. Hero Cash Amount는 영웅일 때 버는 자금량이겠죠. 그 Cash Update Delay는 한 800 정도로 줄이겠습니다. Cash Update Delay Fast는 해커가 인터넷 센터 안에 있을 때 돈을 버는 간격이네요. 그리고 XP per Cash Update는 돈을 벌 때마다 얻는 경험치입니다. 1로 되어 있네요. 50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저장하시고 China Infantry 해커를 복사한 다음에 ini 폴더에 있는 Player Template ini 엽니다. 쭉 아래 내리셔서 Faction China 안에서 China Vehicle Dozer에 엔터 치시고 붙여넣기 합니다. 그 Starting Unit 0를 복사하고 붙여넣기 한 다음에 Starting Unit 0을 1로 바꿀게요. 저장하고 제너럴 실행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해커를 선택하고 해킹을 시켜볼게요.
Preparing for credit transfer.
네, 해커가 순식간에 영웅을 승진했고 돈도 상당히 빠르게 많이 벌고 있습니다. 게임을 마치겠습니다. 강좌를 마치겠습니다.